괜찮죠?
Quit stalling.
네.
오케이. 한 번만 더 여기 체크해보고 가겠습니다. 얘 준비하고 있다. 아이템 뒤지고 있네?
자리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일로 온다.
좀 패턴이 다른 곳으로 간 것 같습니다.
예. 잡았어요. 아나 잡았어요. 아나 컷. 아나 컷.
Nice.
그래서
아이템 뭔가 뒤지는 그 빨간색이 보이길래 한번 대기하고 있었는데 역시 오네.
네, 코니 떨궜습니다.
예.
네, nice.
코니 아직 지하.
아우.
아니다, 저기 제가 여기 지키겠습니다.
오케이.
The bad man's in me. And you're gonna meet him real
여기 있다. 줄리 여기 있어요. 사이드 쪽. 넌 걸렸어, 이 새끼야.
네, 사이드 good.
너 일로 와, 씨.
와이어 this.
잡았어요. 줄리 잡았어요. 줄리 컷.
코니.
Nice, nice, nice.
줄리 컷. 줄리가 초보인 것 같은데요? 여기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한 건가?
코니 패서 다시 지하에 넣었습니다.
오케이. 뼈칼 준비한다, 쟤. 네, 뼈칼 보였고. 그러면은, 여기 발전기 쪽이랑 밸브 쪽 한번 돌아다녀 봐야 되겠다. 아, 여기 있다. 와이어 여기 있어요. 여기 있다. 와이어 어디 갔어? 어이구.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잡았어요. 와이어 컷.
성공, 성공. Nice, nice. Nice, 딱 걸렸다.
컷. 네, 딱 걸렸어.
어깨빵 good.
<clears throat> 이거 어깨빵 걸려가지고.
태클 드디어 걸렸어.
예.
You're gonna
그럼 이제 남은 거는 코니뿐. 코니가 근데 점수가 높네요.
네, 계속 여기 사다리문 따려고 하는데
예. 카베랑 한번 다시.
Now, where did you go?
네, 밸브 한번 보겠습니다.
Where did you go?
컨테이너 다시 볼게요.
이것도 한번 닫아야겠다.
네. 여기 있다. 죽어라, 코니!
아니요?
잡았어요. 코니 잡았어요. 코니 컷. 코니 컷.
네, nice, nice.
또 올라오네, 이쪽으로. 뭔가 이상해서 한번 가봤더니, 아, 역시.
컨테이너 이상 없고,
오케이.
네.
밸브 이상 없고, 그 다음에 지하 핑 찍었고,
소니가, 저기 있다. 할배를 찔렀나?
저쪽 중에 있구나.
아니구나. 찔른 게 아니라 그냥 왔다 갔다만.
Come on back now. Got something I want to show you.
그냥 어그로 끄는 것 같은데요, 저거?
네.
네, 그냥 핑만 찍어두겠습니다.
네. 아, 여기 두 명 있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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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한 마리 있네. 그럼 저 집 쪽에서 길막하겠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Nice.
손이 잡혔어요.
아, 잡았다. 리랜드 여기. 잡았어요. 리랜드 컷.
네, nice,
Good.
Nice.
nice.
아나만 잡으면 되겠다, 이제. 하하하하.
You ain't getting away. I'm keeping you.
이제 아나만
아, 한국인 생존자 같구나.
빨리 나오란 말이야.
어, 서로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코니 여기 있다.
사이드로.
코니 발견.
Good.
You kind of remind me of your little friend.
하지만 이미 튀어버렸지. 아, 이거는 못 잡겠다.
This is gonna be easy.
못 잡겠는데요. 하지만 구조물을 넘었다. 아, 잡았다.
오, 떨었다.
Nice.
아니, 바로 옆에 개구멍 있었는데 왜 거기 안 들어갔지?
아, 그 뭐야, 코니 썰리는 거 ping 찍었네, 이제.
이거 개구멍 들어갔으면 이거 살았는데 이거 왜 안 들어갔지? 허허 참.
네.
예. 여기 있다. 아나 여기 있어요.
I'm gonna see your insides before.
찾았어. 아유 씨. 아나 밑으로 내려갔다. 한번 쫓아봐야지.
내려갔죠. 네, 네.
혼자 남았으니까 예, 쫓아볼게요 한번.
네네, 뒤로 ping 계속 찍겠습니다.
아마 쉽진 않을 텐데. 예. 지하가 여기가 좀 복잡해가지고. 아, 저기 있다.
Ping.
절로 가고 있다. 보인다.
Listen now, everybody's time comes eventually.
너가 들린단다.
잡았어요. 오케이.
Nice.
컷.
귀여워서 그런 좋습니다.
Nice.
체력이 없었나 보구나.
사용하는 것도 구경해야지.
예.
<laughs>
You should have never came here looking for
잡았다.
하면, 네.
the.
Generator도 문제가 아니,
이상 없고.
You wanna know how your friend died?
예, 문제 없고.
I can show you. I'm gonna see your insides before this night's through.
아, 여기 있다. 잡았어요. 아나 잡았어요.
오, good.
Nice, nice.
Nice.
잘 가라, 3000시간.
<laughs>
You're gonna look real nice next to that friend of yours.
잡았다. 이제 버지니아만 남았나?